자, 육 번. A, B, C가 서로 다른 세 양수일 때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. 일 번. C 마이너스 A가 A 마이너스 B보다 크고 B 마이너스 C보다 크다이면 A, B, C 중에 C가 최대임을 보여라. 자, C가 최대임을 보이라 그랬어. 자, A, B, C가 서로 다른 세 양수기 때문에 누군가 가장 큰 애는 한 명은 있겠지. 하나는 있겠지. A가 제일 클 수도 있고 B가 제일 클 수도 있고 C가 제일 클 수도 있잖아. 첫 번째, A가 가장 큰 수라면 A가 가장 큰 수라면 얘 음수네. C 마이너스 A는 음수. 응? C보다 A가 더 클 거 아니야. A 마이너스 B는 양수네. 음수가 양수보다 크다 돼버렸네. 모순이지. 응? 이므로 모순. 두 번째, 그러면 B가 가장 큰 수라고 해볼까? B가 가장 큰 수라면 B가 가장 큰 수라면 A 마이너스 B는 음수네. A 마이너스 B가 음수. B 마이너스 C는 A 마이너스 B는 음수, B 마이너스 C는 양수야.
양수.
이므로 모순이지. A 가장 큰 수 아니지. B 가장 큰 수 아니지. 그러므로 C가 가장 가장 큰 수이다. 이런 식으로. 이 번 A분의 C, B분의 A, C분의 B 이면 A, B, C 중에 A, B, C 중에 C가 최대임을 보여라. C가 최대임을 보여라. 똑같은 방법으로 첫 번째 A가 가장 큰 수라면 A분의 C는 뭐야? 일보다 작지? A분의 C는 일보다 작고 B분의 A는 일보다 크지? 일보다 작은 수가 일보다 큰 수보다 크대. 모순이지?
네.
이므로 모순. 그 다음에 두 번째, B가 가장 큰 수라면 B분의 A는 일보다 작은 수지. B분의 A는 일보다 작다. 그 다음에 C분의 B는 일보다 크다. 이므로, 어, 이므로 모순이지, 이것도. 그러므로 누가 제일 큰 거야? C가 가장 큰 수이다.